들 예, 예쁘게 지켜봐 주십시오.
네, 최근에는 휴식을 하면서 지냈고요. 활동과 관련해서는 회사와 멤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회사도 멤버들도 제 의사를 제일 먼저 존중해주고 많이 배려해줘서 건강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소화할 수 있는 2부 활동만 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컴백이다 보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.
네, 파이팅 해주시고요. 렌 씨, 예, 아론 형, 예, 좋아요.
네, 사실
같이 활동하게 돼서
저 너무 좋아요, 진짜로. 제가 사실 아론 형을 너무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항상 형의 빈자리가 너무 컸어요. 근데 이번에 형이랑 또 이렇게 같이 활동할 수 있게 돼서 형 너무 고마워, 진짜.
사랑해요.
네.
네.
저는 뉴이스트 소속 제 자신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낭만이라고 생각해서 그러한 제 생각들을 곡에 담아냈고요. 뭔가 제 솔직한 생각들, 네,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곡을 통해서 뭔가 팬분들 들으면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